안녕하세요. 지지마트입니다. 코스트코 두 번째 홀리데이 세일 시작했습니다. 이번 세일은 11월 17일에서 12월 1일까지 진행되며 오늘 동시에 시작된 12월 정기 세일 영상은 11월 18일에 만나실 수 있겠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2025년 지나기 전에는 구독해 주실 거죠? 코스트코 냉장 냉동 코너입니다. 연말 되면 나오는 junior's mini cheesecake 세일하고 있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기본 오리지널 맛에 딸기맛 초코맛을 판매했었는데요. 올해 나온 제품은 오리지널의 딸기맛, 초콜릿맛 대신 시나몬 apple swirl 맛으로 맛이 바뀌었습니다. 작은 사이즈 치즈케이크 각각 8개씩 총 24개로 작년과 개수 변동은 없고요. 작은 사이즈 치즈케이크 하나당 130에서 140칼로리, 설탕 7에서 10g, cane sugar로 단맛을 냈고요. 성분은 carrot bean gum 포함, 아이스크림 성분에서 주로 보실 수 있는 locust bean gum과 같은 역할을 하는 식품 첨가물로 식품의 점도 조절과 안정화에 쓰이고 있습니다. 분유에도 요 성분이 들어있기도 하고요. 그 외에도 natural flavor 사용, 딸기 맛은 색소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식후 디저트로 하나씩 드셔도 좋고 연말 모임에 사용하셔도 좋은 junior's mini cheesecake 6불 할인해서 12불 89입니다. Fire Roasted Root Vegetables 세일하고 있습니다. 프라비다 회사 제품으로 요 회사는 성분이 괜찮은데요. Non-GMO 제품으로 안에는 고구마, parsnip, 당근, 적양파가 들어있고 기름 extra virgin olive oil 사용, 간은 소금과 후추로 했습니다. 흠잡을 데 없는 깔끔한 성분으로 side dish로 사용하셔도 손색이 없고요. 3불 할인해서 8불 99, 비비고 치킨 cilantro 만두 세일하고 있습니다. 작은 bite size 만두로 물만두, 군만두 둘 다 잘 어울리고요. 만두국 할 때 넣으셔도 되겠습니다. 치킨의 cilantro 만두로 고수가 들어있긴 하지만 고수향이 진하지 않고 은은하게 나는 정도고요. 가격 2불 50 할인해서 7불 49입니다. 코스트코 냉장 코너입니다. 델윌 치킨 tamale 세일하고 있습니다. 한 팩에 tamale 15개 들어있고 간편하게 전자레인지에 데워 드시면 되겠습니다. Tamale는 masa라는 옥수수 반죽을 옥수수 잎에 싸서 쪄먹는 중남미 요리인데요. 옥수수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서인지 제품은 GMO 성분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Tamale 하나당 350칼로리, 콜레스테롤 55mg, sodium 840mg, 설탕 아주 소량 1g 들어있고 닭고기가 듬뿍 들어있어서인지 protein 14g 포함하고 있는 tamale 5불 할인해서 13불 99입니다. 그리고 에이밀루 크랜베리 할라피뇨 치킨 meatball 세일하고 있습니다. 한 팩에 meatball 대략 60개 들어있고 미리 조리가 된 제품으로 데워 드시면 되겠고요. 파스타에 넣어 드셔도 좋지만 그냥 드셔도 맛있는 제품입니다. 크랜베리와 할라피뇨가 들어있어 달콤하면서도 약간의 매운맛을 느끼실 수 있겠고요. 에이밀루 회사 제품도 성분이 괜찮아 다른 수상한 식품 첨가물 없이 깔끔한 성분 가지고 있는 걸 보실 수 있겠습니다.
무항생제 치킨 사용, gluten free고요. meatball 4개당 160칼로리, 콜레스테롤 75mg, sodium 580mg, 당 성분 6g은 크랜베리, cane sugar, maple sugar에서 나왔고요. Protein 14g 포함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4불 할인해서 10불 99입니다. 첼로 치즈 트레이 세일입니다. 체다, jarlsberg, havarti, gouda 4가지 치즈가 들어있고 사이즈가 작아 크래커 위에 올려 finger food 만드실 때 사용하셔도 좋고요. 샌드위치 안에 넣으셔도 좋고 morning bun 같은 작은 빵에 넣어 햄버거 만드실 때 사용하셔도 좋겠습니다. 맛도 괜찮고 가격도 괜찮고 세일 기간 동안 3불 50 할인 9불 49입니다. 그리고 chobani coffee creamer 세일하고 있으니 커피에 creamer 넣으시는 분들 세일 기간 이용하시고요. spindrift 크랜베리 라즈베리 맛 세일, 코스트코에서 판매하는 과일맛 탄산수 중에서 number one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맛도 좋고 성분도 좋은 drink인데요. 한 팩에 24캔 들어있고 non-GMO drink, 탄산수에 라즈베리 퓨레, 크랜베리 주스, 레몬 주스, 라즈베리 추출액이 소량 들어있습니다. 과일 퓨레, 과일 주스가 들어있는 만큼 9칼로리 포함하고 있고 크랜베리 라즈베리 맛으로 겨울을 느낄 수 있는 spindrift 4불 할인해서 10불 99입니다. 라클로이 sparkling water도 세일하고 있습니다. 히비스커스 맛 6개, 레몬 맛 12개, watermelon 맛 6개, 스핀드리프트와 마찬가지로 24캔 들어있고 음료는 탄산수에 natural flavor를 넣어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칼로리, sodium, sugar, protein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고요. 가격은 2불 20 할인, 7불 79입니다. 농심 우동 세일입니다. 비상식량으로 집에 두신 분들 꽤 계신 것 같은데요. 한 박스에 6개 들어있고 이런 화려한 토핑은 없지만 맛은 괜찮은 편. 세일 기간 동안 4불 50 할인해서 11불 49입니다. 칼스 크래커 세일하고 있습니다. Non-GMO 크래커로 오리지널 3개, pepper 2개, sesame 1개, 총 6개 들어있고 그냥 드셔도 괜찮지만 과일잼, 땅콩잼에 발라 드셔도 맛있고 앞서 본 첼로 치즈 트레이 치즈와 함께 연말에 이런 finger food 만드셔도 되겠습니다. 영국에서 만든 크래커로 palm oil 사용한 것 외로 성분은 괜찮고요. 가격 4불 50 할인해서 8불 49. 프리토스 chips 세일하고 있습니다. 옥수수를 기름에 튀겨 만든 스낵으로 chips가 scoop 모양으로 되어 있어 과카몰리나 각종 dips 찍어 드시기에 좋고요. 가격 2불 40 할인해서 4불 99. 토스티토스 살사 con queso 세일. tortilla chips나 요런 chips 찍어 드시면 되고 맵기는 중간 맵기. Skim milk와 치즈, 유제품이 들어있는 만큼 개봉 후에 냉장 보관해 주시고요. 이 제품 GMO 성분 포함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2불 50 할인해서 6불 49입니다. Dried cranberry 세일하고 있습니다. Non-GMO 제품으로 샐러드 위에 고기 요리하실 때, 쿠키 만드실 때 사용하셔도 좋고요. 성분 두 가지 cane sugar cranberry. 세일 기간 동안 4불 할인해서 5불 99. Honey roasted nut mix 세일하고 있습니다. 캐슈, 아몬드, 피칸, 피스타치오 4가지 너트가 들어있고 설탕과 꿀을 넣어 단맛을 낸 제품. Vegetable oil 사용, 식품 첨가물도 포함하고 있고요. 맛으로 구입하시는 분들 담아가시고 성분 보며 구입하시는 분들 그냥 지나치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은 3불 할인해서 11불 89입니다. 데이비스 쿠키 세일하고 있습니다. 밀가루와 버터가 주성분인 텁텁한 맛의 쿠키로 한입 깨물면 겉에 있는 sugar powder 때문에 입에 침이 고여 사르르 녹는 쿠키. 3불 할인해서 9불 39. 그리고 고다이바 초콜릿 세일 12가지 맛의 초콜릿이 26개 들어있고 선물용으로도 괜찮은 초콜릿. 성분 보며 구입하시는 분들 GMO 성분 포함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가격은 6불 할인해서 13불 99입니다. 연말 되면 평소보다 모임이 많아 냅킨 사용할 일 많으실 텐데요. 한 팩에 240장 들어있는 냅킨 세일하고 있습니다. 커클랜드 냅킨보다 사이즈 크고요. 먼지 날림 적은 냅킨 3불 50 할인해서 7불 99. 그리고 한 팩에 두 개 들어있는 알루미늄 호일 세일. Heavy duty로 두껍고 튼튼하고 오븐이나 그릴에 사용하셔도 찢어짐 걱정이 적겠습니다. 일반 가정에서 사용하시는 분들 하나 구입하시면 꽤 오래 사용하시고요. 가격은 6불 할인해서 16불 99입니다. 일회용 컵 세일하고 있습니다. 10아운스 작은 사이즈 컵으로 한 팩에 150개 들어있고요. 3불 할인해서 8불 29입니다. 애완견 스낵 한 가지 홀리데이 세일로 나왔습니다. 오리고기를 넣어 만든 제품으로 방부제나 색소 들어있지 않은 스낵. 평소 이 제품 구입하셨던 분들 세일 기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홀리데이 세일인 만큼 주얼리 코너에도 다양한 제품 세일하고 있습니다. 14K yellow gold 팔찌, 팔찌 길이 7.5인치로 금중량 5.1g이고요. 로프의 꼬임 때문에 반짝임이 인상적인 팔찌입니다. Costco 팔찌 기본 길이가 7.5인치여서 길이감은 조금 있는 편이고요. 가격은 150불 할인해서 499불 99. 같은 라인의 목걸이도 세일하고 있습니다. 목걸이 길이는 18인치, 두께는 6mm고요. 목걸이 중량 대략 10.55g 되겠습니다. 볼륨감이 있어 펜던트 없이 착용하셔도 좋고요. 가격 300불 할인해서 899불 99입니다. 테니스 팔찌도 세일하고 있습니다. Lab 다이아가 나오면서 다이아몬드 가격이 조금 내렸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비싼 몸값을 자랑하고 있고요. 팔찌 길이 대략 7인치, 61개 다이아몬드가 박혀 있습니다. 다이아몬드는 VS2 등급 사용, 온라인몰에서는 yellow gold로도 선택하실 수 있는 팔찌 800불 할인해서 3,999불 99입니다.
코스트코 소형 가전제품 코너입니다. tineco ifloor3 세일하고 있습니다. 진공청소와 바닥 세척을 동시에 할 수 있는 무선 청소기로 흡착력 강한 대신 소음은 적은 편이고요. 셀프 세척 기능을 가지고 있어 간편하게 청소하실 수 있겠습니다. 카펫, 타일, 나무 바닥 다 사용 가능하고 가격 60불 할인해서 219불 99입니다. 샤크 Turbo Blade Cool and Heat 세일하고 있습니다. 냉풍 기능만 있는 제품보다는 날개 길이가 조금 짧아졌는데요. 필요에 따라 세로로, 가로로 두고 사용하시면 되고 양 날개 방향 조절 다르게 할 수 있겠습니다. Cool 모드, heat 모드 두 가지가 있어 1년 내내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바람의 세기가 기대만큼 많이 세지 않다는 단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가격은 100불 할인해서 249불 99입니다. 그리고 가습기 세일하고 있습니다. 한 박스에 작은 사이즈 가습기 2개 들어있고 분사력 3단 조절 가능, 소음도 적은 편이고 세척도 간편하겠습니다. 작은 공간에서 사용하시기 좋은 가습기고요. 가격은 20불 할인해서 59불 99. 다이슨 헤어 제품 두 가지 홀리데이 세일로 나왔습니다. 제품 성능 구성은 같은데 몇 달 전부터 40불 인상해서 팔고 있는 다이슨 에어랩 Complete Long. 굳이 이 돈 주고 사야 되나 싶지만 구입한 분들은 엄청 만족해하며 사용하고 있는 제품 120불 할인해서 499불 99고요. 다이슨 헤어 드라이어도 세일, 꽤 비싼 가격을 자랑하는 제품으로 아마존에선 차이슨 30불에 구입하실 수 있겠습니다. 가격은 100불 할인해서 389불 99입니다. 그리고 전자레인지 세일, countertop 전자레인지로 길이 대략 21인치 되겠습니다. 내부 사이즈는 1.2 cubic feet고요. 가격은 40불 할인해서 119불 99. 월간 세일, 홀리데이 세일, 각종 세일에 빠지지 않고 나오는 바이타믹스 블렌더. 비싼 만큼 성능 좋고 한번 구입하시면 오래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른 제품과는 다르게 물기가 없어도 꽤 잘 갈리고요. 홀리데이 세일 기간 동안 100불 할인해서 가격 299불 99입니다. 닌자 에어프라이어 세일하고 있습니다. 강화 유리에서 조리하기 때문에 코팅이 벗겨져 발암물질 나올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고요. 조리하는 음식량에 따라 각각 다른 사이즈의 베스킷 선택해서 음식을 담으시면 되겠습니다. 강화유리 바스켓은 뚜껑을 덮어 음식 보관하는 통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바스켓과 뚜껑은 식기세척기 사용 가능하겠습니다. 가격은 35불 할인해서 124불 99입니다. 자동차 공구용품 코너에선 펜틱 전동 screwdriver 세일하고 있고요. 필요에 따라 각도를 조절할 수 있어 편리하고 교체 가능한 각각 다른 사이즈의 screwdriver 20개 포함하고 있습니다. 코스트코 상품 후기를 보면 힘이 약하다는 의견이 많고요. 홀리데이 세일 기간 동안 15불 할인 34불 99입니다. 코스트코 의류 코너에도 홀리데이 세일로 나온 제품들 외에 많은 세일 제품들이 있으니 오셔서 천천히 둘러보시고요. 가구나 TV, 냉장고 등의 가전제품은 각 지점에서보다 코스트코 온라인몰에서 다양한 세일 진행하고 있으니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내일 12월 정기 세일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